고린도전서 십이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여기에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신앙의 동지들, 성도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에 먼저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나니. 신령한 것은 영어로는 영적 은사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신령한 것, 영적 은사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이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즉 부정의 부정입니다. 강한 긍정입니다. 영적인 은사, 신령한 것을 모르기를 원치 아니한다. 무지하기를 원치 아니한다. 즉 꼭 알기를 바란다는, 꼭 알기를 원한다는 메시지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믿는 사람들, 불신자들은 상관없습니다. 신자들이 이렇게 꼭 알아야 되는 내용, 신령한 것, 영적 은사 무엇일까요? 이제 팔 절부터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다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우리 성도들이 꼭 알아야 될 영적 은사들, 신령한 것에 대해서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아홉 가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혜의 말씀입니다. Message of Wisdom. 지혜의 메시지, 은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활 중에도 또 신앙생활에서도 보면 특별히 지혜로운 말씀을 하는, 전하는 그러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지금 계속되는 아홉 가지의 은사들 중에서 나는 몇 가지나 가지고 있나 한번 체크해 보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지혜의 말씀, 지혜의 은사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식의 말씀, 지식의 은사입니다. 여기 지식은 세상 지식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성경적인 지식, 영적 지식을 은사로 지금 두 번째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의 은사. 산을 옮길 만한 그러한 믿음의 은사. 얼마나 귀중합니까? 이 은사예요. 믿음, 은사. 다음 네 번째는 병 고치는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주의 일을 하면서 어떤 때는 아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병 고치는 은사가 너무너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그 병 고치는 은사, 성도들에게 주시는 영적 은사입니다. 다음 다섯 번째는 능력을 행하는 것. 능력. 바람과 파도도 잔잔케 할 수 있는 능력 행하는 은사. 그 다음엔 예언의 은사입니다. 그리고 영 분별하는 은사. 말세가 될수록 더욱더 필요한 은사입니다. 교회에서 실망하고 교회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멀리 떠날 때 영적 분별하는 은사만 있어도 이단으로 가지 않습니다. 교회에 너무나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교회는 완전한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아닌데 자연적으로 와서 실망하고는 교회에서 멀어지는 그러한 양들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적인 분별 은사가 없으면 이단으로 빠지기가 쉬운 것입니다. 말세에 너무나도 영들을 분별하는 은사가 절실히 요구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방언의 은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언 통역하는 은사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홉 가지의 영적 은사, 신령한 것, 신령한 은사에 대해서 지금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홉 가지의 신령한 은사가 사도 바울이 지금 십일 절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은 이 모든 은사들은 같은 한 성령, 똑같은 성령님께서 행하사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사 그 뜻대로, 성령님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즉 신령한 은사, 영적 은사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성령님의 뜻대로, 영어로는 성령님께서 정하신 대로입니다. 성령님께서 정하신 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막 아무리 요구를 해도 성령님께서 정하시지 아니하셨으면 우리는 그 은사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사를 주시기로 정하셨으면 그 뜻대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런 은사를 받았다고 우리가 생각될 때에는, 제가 볼 때는 감사해야 됩니다. 가끔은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은사를 받고 너무나 은혜를 체험했는데도 다른 길로 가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단이 되기도 합니다. 즉 은사를 받을 때마다 자기 속에 이러한 영적인 신령한 은사가 있으면 더욱더 감사해야 됩니다. 부족한 것, 저같이 못난 것에게 이런 은사를 주시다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런 태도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성령님께서 정하신 대로 은사를 주시는 데는 결론적으로 이유가 있으십니다. 그 이유는 칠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귀한 은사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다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나누어 주시는데, 이러한 은사들을 각 사람에게 주시는 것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나타나셔서 이러한 영적인 귀한 은사들을 주시는 데는 목적이 있으십니다. 그것은 바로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영어로는 공동의 유익을 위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공동의 유익, 나 혼자만, 나 가족, 내 개인만 챙기는 그러한 유익이 아니고 공동의 유익을 위하여 성령님께서 이런 귀한 영적인 은사들, 신령한 은사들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믿는 성도들에게 또 세상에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은사들을 통해서 더욱더 공동의 유익을, 공동의 선을 위하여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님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이 신령한 은사들을 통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신앙 공동체의 다른 성도들에게도 다 같이 공동의 유익을, 선을 가져오도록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귀한 은사들 저희에게 무럭무럭 충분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부족한 인간들이지만 우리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모든 공동체, 특별히 신앙의 공동체의 유익을 가져오는 데 사용하는 이러한 은사들을 발휘하도록 저희들을 강권하시고 힘주셔서 우리가 능력껏 주님께서 허락하신 뜻대로 살아가는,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 때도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는 귀한 성도들로서 이 은사를 마음껏 하나님 앞에서 사용하여서 우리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